자, 지난 시간에 우리가 모비율이 뭔지 알아냈고요. 그 다음에 표본 비율이 뭔지, 또 표본 비율의 분포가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를 다 알아냈기 때문에 이제 표본, 표본 비율의 데이터를 가지고 모비율을 추정할 수 있는 모든, 그죠? 예, 그 준비를 끝냈습니다. 근데 이 모비율의 추정도요, 모평균의 추정과 똑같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거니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. 조금 넓은 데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 하고 넓은 데로 왔고요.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이 p hat이라는 놈은 n이 충분히 큰 경우에 정규 분포 p와 n분의 피큐 요 놈을 따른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로부터 우리가 모비율 p를 추정하는 건데요. 이 추정하는 방법은 모평균을 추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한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, 그죠? 처음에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야? 바로 확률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예, G가 일 점 구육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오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요때 우리가 이 p hat을 표준화시키게 되면요. 이 표준화하는 건 G를 p hat에서 p를 빼주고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피큐 요렇게 표준화를 하잖아. 그래서 이 G 대신에 누굴 갖다 넣는 거야. 똑같이 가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p hat 빼기 p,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피큐 요렇게 넣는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점 구육이 되고 그 확률이 영 점 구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그 다음 거는 이제 안 해도 알겠죠? 똑같아요. 자, 한 번에 갑시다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예, p hat 플러스, 아, p hat 마이너스가 되겠네요. p hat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피큐보다는 p가 크거나 같고 p hat 플러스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피큐 요거보다는 p가 작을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요 안에 들어있는 요거 있잖아, 요거. 음? 요 구간이 우리가 구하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지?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그러면 요 놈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모 비율 P를 몰라서 추정을 하는 거잖아. 근데 이 모 비율을 추정하는 신뢰 구간을 구하는 식 안에 또 누가 들어있냐 하면 놀랍게도 P가 또 들어있습니다.
이건 말이 안 되죠. 그죠? 그런데 n이 충분히 큰 경우에는 우리가 이 모비율 p를 모르잖아? 그때는 그냥 p 대신에 p hat을 써도 된다 라고 알려져 있어요. <laughs> 그죠? 예, 역시 알려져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이게 왜 그런지는 다루지 않고 그냥 외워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p hat과 q hat으로 바꿔버리시면 돼요. 당연히 q hat은 뭐가 되겠어? 일 마이너스 p hat으로 되겠죠. 요렇게 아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요렇게 되고요. 당연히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은 어떻게 되겠어요? 요것도 한번 써볼까? p hat에 빼기 이 점 오팔 요것만 바뀌는 겁니다. 역시 루트 n분의 뭐가 되는 거야? p hat q hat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p가 크거나 같고, 그 다음에 p hat 플러스 이 점 오팔 배의 루트 n분의 p hat q hat보다는 p가 작거나 같다. 요게 바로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이 됩니다. 그지? 아예 우리 가는 김에 신뢰 구간의 길이도 한번 구해볼까요? 그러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의 길이는 두 배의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 되고요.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의 아, 길이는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배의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 됩니다. 똑같죠? 모평균에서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. 그리고 뭐까지 똑같냐면 여기 보시면 n 있죠? n이 역시 또 어디에 자리 잡고 있어? 분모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신뢰 구간의 길이를 줄이고 싶으면 n의 크기를 더 많이 보면 된다. 즉 표본의 크기를 더 늘리면 된다. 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다시 교재로 돌아와서 이 내용 확인만 하면, 되, 확인만 하면 되겠네요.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 n인 표본의 표본 비율을 피햇이라고 할 때 p hat, n이 충분히 크면 모비율 P의 신뢰 구간과 신뢰 구간의 길이는 다음과 같다. 자, 우리가 공부한 그대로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p hat, q hat을 썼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. 모비율 신뢰 구간의 길이도 요렇게 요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됐지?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시면 아까 선생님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요. 예, 예, 그 n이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n이 충분히 크면 그랬네요. 그죠? n이 충분히 크면 예, 이 p hat은 정규분포 얘를 따르고요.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여기 있네. n이 충분히 크면 n분의 피큐의 루트에서 p 대신 p hat을 대입한 요놈도 근사적으로 평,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것이 알려져 있다. 이렇게 되니까 그냥 아, 모비율 p를 모를 때에는 p 대신에 p hat을 쓰면 되는구나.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
됐죠? 그럼 뭐 우리가 충분히 다 구해낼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왜 그런지 쭉 설명한 건데 이미 설명이 다 끝난 거니까 바로 practice 문제로 가겠습니다. 어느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구백인, 크기가 구백인 표본의 표본 비율이 영 점 일일 때 구십오 퍼센트 모비율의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영 점 일 빼기 일 점 구육 배의 루트, 자, 구백을 봤다 그랬으니까 구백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지금 모비율 P를 모르죠? 당연히 포-, 표본 비율을 그냥 대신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쓰고요. P가 그 다음에 영 점 일 플러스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얼마? 구백분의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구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면 모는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여기서 일 점 구육 대신에 이 점 오팔만 쓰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그 다음 어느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백인 표본의 표본 비율이 영 점 구일 때, 자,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 모비율의 신뢰 구간의 길이, 자, 두 배의 일 점 구육 배의 루트, n이 얼마예요? 백이죠? 그 다음에 P hat Q hat이니까 표본 비율이 영 점 구면 얘는 영 점 일. 요게 이제 일 번의 정답이 되고요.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일 때는 일 점 구육을 이 점 오팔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. 됐지? 상당히 쉽습니다.